네, 안녕하세요. 예, 청주 부동산TV 필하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이라고 합니다. 자, 개신동에 어디냐면은 대단지 아파트에 둘러싸인 상권인데요. 개신초등학교가 주변에 인접해 있고, 보시다시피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주 상권 주변은 전체 아파트 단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4층 건물인데요. 전체 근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물건을 오늘 영상과 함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아파트 형성 지역이다 보니까 중심 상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잠시 후에 그 입점하고 계신 분들에 대한 어떤 상가 부분과 그리고 4층 옥상까지 전체적으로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아파트의 뭐 후문으로 보여지고요. 조금 멀리 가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물건 4층 근린시설로 보시면 되는데요. 1층 같은 경우에 입점된 업종을 보면은 총 4개 업종이 나뉘어져 있고요. 네일샵부터 그리고 두부 전문점이 있고 편의점 그리고 치킨 호프 주점이 이렇게 4개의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2층 같은 경우는 뭐 외관상 보이시겠습니다만은 무용학원, 그리고 3층이 합기도 학원, 4층도 무용학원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계신데, 최근에 3층 합기도 학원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종료가 돼가지고 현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내부 모습도 영상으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약 한 5대 정도 주차가 가능한데요. 주차장 부분 잠시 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주 상권에 속해 있는 상가 건물이라는 부분을 좀 초점을 맞추셔가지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면에 도로가 있고요. 일부 주차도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파트의 중심 상권에 속한 4층 상가 건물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계단을 통해서 4층까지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상가는 총 1층에서 4층까지 8개의 매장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 3층 합기도 학원만 공실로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도로 환경 보여드리면서 편의점도 입점이 되어 있고, 여기 주점 호프집 같은 경우도 입점된 지가 상당히 오래된 걸로 저희가 알고 있고요. 주차 공간은 가볍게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주차 공간 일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4층 건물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엘리베이터보다는 계단으로 이동을 하면서 층별로 입점된 업종을 설명드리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주 출입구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자, 이곳은 호프 주점 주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화장실은 남녀 구분해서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총 4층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층별 입점 현황을 보기 위해서 계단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실 거고요. 현재 운영 중이라서 2층은 무용 학원이고요. 바로 3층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3층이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됨으로 인해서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인데 내부 모습을 영상으로 좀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면적 부분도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최대한 빨리 이제 입점을 해서 공실 없이 운용할 수 있게끔 해야 되겠죠. 자, 합기도 학원 공실 공간을 보고 계시고 4층까지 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4층도 무용학원으로 현재 운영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전체적으로 화장실은 이렇게 남녀 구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옥상까지 이동을 해볼게요. 자, 옥상은 방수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올라오니까 주변 아파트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확연하게 눈에 들어오죠. 네, 그 외에 보이지 않는 곳도 전체 대단지 아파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소 한번 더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청주시 서원구 개신동이고요. 대단지 아파트의 중심 상권에 속한 4층 근린시설, 근린생활시설 4층 통상가 물건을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약 120평 정도 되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총 8개의 상가가 현재 운영 중에 있는데 3층만 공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매매가라든가 좀 더 상세한 부분은 영상에 담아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근린생활시설, 상가 건물을 찾고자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좀 더 자세한 것은 현장 방문이 더 용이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체크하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